노후를 행복하게 보내려면 과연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경제적 안정일까요? 아니면 마음가짐과 삶의 태도일까요? 오늘 동양 철학의 거장 두 분이 직접 이 문제에 대해 논쟁을 벌입니다. 사회적 책임과 경제적 기반을 강조하는 공자, 그리고 자연에 맡기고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노자. 과연 누구의 논리가 더 설득력 있을까요? 현인들의 설전, 지금 시작합니다.
노년이 되어 편안하게 살고 싶다면 반드시 물질적 기반이 필요하다. 사람은 의식주가 해결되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안정될 수 없다. 군자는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 나의 가르침이다. 즉, 기본적인 경제적 안정이 없으면 도덕도 행복도 있을 수 없다. 특히 가족이 있는 사람이라면 더욱 그렇다. 노후 준비 없이 살아간다면 결국 자식에게 부담을 주게 된다. 젊을 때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여 노후를 대비하는 것은 자신의 인생뿐만 아니라 가족을 위한 배려이기도 하다. 사회적으로도 경제적 기반이 튼튼한 개인이 많아야 국가도 발전할 수 있는 것이다. 노인이 되어 사회적 보호를 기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인 자립을 위한 준비는 개인이 해야 한다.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병원에 갈 수도 없고 원하는 것을 살 수도 없다. 결국 노후에 필요한 것은 안정적인 재산이다.
공자여, 그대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인간은 돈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지 않은가? 나는 무위자연을 강조해왔다. 즉, 자연에 맡기고 욕심을 버릴 때 진정한 평안이 찾아온다. 오히려 돈을 쌓으려다 욕심이 끝없이 커지고 결국 더 큰 불행을 부르는 경우가 많다. 부자가 되겠다는 욕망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가진 것이 적더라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노후에 돈이 많아도 건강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돈을 모으기 위해 젊음을 희생하는 것이야말로 어리석은 일이다.
노자여, 현실을 간과하는구려. 현대 사회에서 최소한의 경제적 안정이 없다면 인간은 생존 자체가 어렵다. 그대가 말하는 무위자연이 좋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갈 수 없고 기본적인 생활도 유지할 수 없지 않은가? 돈이 없어서 고통받는 노인이 많은 현실을 외면할 수는 없다.
자식에게 기대려는 부모가 많지만 경제적 독립이 되어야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노년을 준비하는 것은 결코 욕심이 아니라 책임이다.
공자여, 나는 과한 욕심이 문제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을 뿐이요. 현대인들은 돈을 모으기 위해 젊음을 희생하고 결국 노년이 되어도 돈에 대한 불안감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물질적 풍요가 반드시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적게 가짐으로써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 돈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해방이다.
여러분은 누구의 의견에 더 공감하시나요? 노후에는 돈이 더 중요한가요? 아니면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가요? 공자의 논리가 더 설득력이 있었나요? 아니면 노자의 철학이 더 와닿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인간은 본래 선한가? 악한가? 맹자 vs 순자 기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